그래가지고 매매 복귀할 만한 게 없고, 좀 기억할 만한 거는 제가 손해가 크게 났었는데, BNB를 제가 여기에서 별것도 아니에요. 여기서 숏 쳤다가 여기서 손절을 쳤거든요. 근데 이게 264, 이게 280인데 이게 거의 한 10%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4배 숏 쳤는데 잔고가 거의 여기서 숏 쳤다 여기서 손절 나갔는데 잔고가 거의 40%가 한번 날라갔었어요. 그래서 이것 말고는 딱히 기억이 안 나네요. 안 나고, 아마 지난번 방송했었을 때 잔고가 5만 달러대였을 걸로 기억해요. 근데 그 뒤로 막 4만 갔다가 또 BNB로 한 40% 날라가지고 2만 몇천까지인가 시드가 줄었다가 단타 몇 번 치고 해가지고 거의 매매 안 했어요. 지금 제가 2주 동안 한 세네 번 매매했나? 그래가지고 다시 원래 한 5, 6만 대로 돌아왔는데 딱히 기억에 남는 매매가 없어서 오늘 매매 복귀는 패스하고 차트 분석부터 바로 할게요. <laughs> 한경 방송 보니까 어색하다고요? 일단은 여기 3파가 다 나온 것 같아요. 그쵸? 제가 한경 방송에서 여기 3파 고점이 다 나온지 안 나온지 잘 모르겠다, 반반인 것 같다라는 식으로 말씀드렸는데 3파 고점이 다 나온 것 같고, 그 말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했던 상승 파동이 여기까지 58,000까지를 상승 마무리 짓고 이제는 조정 구간에 들어갔다 라고 보여져요. 조정 구간에 들어왔다고 보여지고, 그래서 이 4파동이 끝나면 또 이제 이 4파동이 끝나면 마지막 또 이제 이렇게 되죠. 1, 2, 3, 4, 5, 5파동이 또 올라오면서 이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 3파동이 종료가 되겠죠. 크게 봤었을 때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이거를 색깔을 해서 보여드리면, 지금 이제 이 주황색 3파동이 상승 3파동이 세 번째 파동이라는 거예요. 마무리된 것 같고, 지금 이제 조정 국면에 들어선 것 같고, 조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조정이 끝나면 다시 한번 마지막 상승 파동인 이 주황색 5파동 상승이 있을 거고, 이 5파동 상승이 끝나면 이제 이 파란색 3파동이 끝나는 거죠. 이 파란색 3파동을 다시 5파동으로 세분화 해놓은 게 지금 이 주황색 파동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황색 5파동이 마무리된다는 건 이 파란색 3파동이 마무리된다는 거고, 그럼 또 조정이 올 거고 또 상승이 있을 거고, 장기적으로는 이제 하락 상승 하락 상승을 계속 지속할 것 같다. 그러면서 상승할 때 또 신고점 갱신 막 이런 뉴스가 연일 터질 거고, 또 떨어지면 또 큰 폭 하락 이러면서 좀 언론 보도가 계속해서 올해는 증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3파동이 다 마무리된 것 같아요. 다 마무리됐다고 생각을 하냐면, 제 방송 원래 보시던 분들은 이미 아시고 계시겠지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렇게 해서 ABCDE로 falling wedge 패턴이었다고 치고 여기가 절단돼서 여기서부터 상승 1파동이 시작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만약에 상승 파동이 남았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1, 2 파동이었고 그 다음에 3, 4, 5에서 상승 파동이 남았다라고 보려고 하면 3파동 저점부터 고점까지 피보나치 찍었었을 때 618 지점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는데 지금 벌써 0.5 구간 밑으로 내려왔죠. 이 말은 5파동이 아니고, 그러니까 3파동 끝나고 4파 조정이 아니고 한 파동이 끝나고 난 뒤에 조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제 생각엔 큰 세 번째 파동이 여기서 다 끝난 것 같아요. 끝난 것 같고 좀 조정 중인 것 같고, 근데 떨어진 모습이 재밌죠. 지금 보면 이렇게 폭락했었다가 반등이 또 V자로 왔다가 또 폭락했다가 또 반등 왔다가 지금 이런 식으로 빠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뭐 너무 쉽게 보이는 패턴인데 지금 이제 이 폴링 웨지 패턴이 보이죠? 이렇게 해서 레이블을 매기면 여기서부터 A, B, C, D, E 이렇게, 그렇죠? 이 폴링 웨지 패턴은 뭐예요? 폴링 웨지 패턴은 그러니까 삼각수렴이라는 건 이렇게 대칭형 삼각수렴이라는 건데, 이럴 때 수렴이 끝나면 위든 아래든 방향이 확 나오는 걸 삼각수렴이라고 하고, 그런데 이 입구부터 떨어지는 이 끝에가 아래를 향한 그러니까 하방 웨지라고 하거든요. 폴링 웨지. 하방 웨지가 나오면 이런 패턴이면 위로 상승 전환이 일어나게 되고, 반대로 라이징 웨지 패턴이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패턴이 완성되면 떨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봤었을 때 패턴상에서 첫 번째 지금 눈에 보이는 건 폴링 웨지가 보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상승 추세 전환 패턴이에요. 이 폴링 웨지를 볼 때 기본적으로 보아야 하는 건 볼륨이거든요. 폴링 웨지 삼각형이 여기서부터 시작됐죠. 여기서부터. 그리고 여기가 끝이죠. A, B, C, D, E 5번 운동을 하는데 볼륨이 입구부터 입구 끝까지 줄고 있죠. 그래서 폴링 웨지 패턴이 맞으려고 하면 시작점의 볼륨은 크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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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륨이 줄어야 되는데 볼륨이 감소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볼륨이 decline 하고 있기 때문에 폴링 웨지 패턴이 맞다라고 보여지고, 또 두 번째 지금 볼 수 있을 만한 점은 지금 1시간 봉으로 지금 여러분들과 제가 차트를 보고 있는데 상승 divergence가 있어요. 상승 divergence란 건 뭐냐면 가격이 이제 A와 C 하락했죠. C와 E 가격이 하락했죠. 그러니까 가격은 저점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데 RSI의 저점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죠. 가격이 떨어지는데 RSI는 오른다 라는 건 상승 divergence라는 거고, 상승 divergence라는 건 하락하던 파동이 하락을 마무리 짓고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봤었을 때 지금 추세가 전환돼서 위로 반등할 확률이 꽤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조금 전에 이렇게 반등 온 거 확인하고 한 5배 정도 롱 되나? 이게 5배 되려나? 4, 7, 15, 7, 30만, 5배, 4배? 5배 조금 안 되네요. 4점 몇 배 롱 정도 들어갔네요. 지금 롱 포지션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아무튼 A, B, C의 A가 나왔고, 그 다음에 A, B, C, B, 그 다음에 A, B, C, C, D, E 이런 식으로 해서 폴링 웨지 패턴이 완성된 것 같고, 요게 완성된 것처럼 보이긴 해요. 왜냐면 시간봉을 보면 이미 RSI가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서 divergence가 컨펌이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고 폴링 웨지 패턴 완성과 그다음에 상승 divergence의 출현, 이 두 가지를 보고서 아, 지금 패턴이 완성됐기 때문에 상방으로 추세가 전환되겠구나, 계속 하락 추세였는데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롱 매수를 했고, 제 생각이 맞다라고 하면 이 상방에 있었던 그렇다라고 하면 제 분석이 틀리지 않았다라고 하면 다음번에는 이 상단 트렌드 라인까지 가격을 올렸다가 여기서 약조정을 아마 줄 거예요.
수연성님 슈퍼채팅
바로 뚫을 수도 있지만 한 번에 뚫는 경우는 별로 없으니까 약조정을 줬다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반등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소 제 생각에는 반등의 크기는 얼마일 거냐, 지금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어디까지 올라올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결국에는 0.5 지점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 게 아니고 한 382 지점 부근까지 이렇게 올라왔다가, 왜냐면 여기 매물대가 있죠. 상단 지금 올라갔다가 조정을 또 이렇게 받다가 결국에 또 이렇게 올라가서 0.5 구간 또는 많이 올라온다고 하면 0.618 구간까지 반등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등이 온 이후에는 좀 더 다시 추가 하락 ABC 형태로 한 3만 후반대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제가 이 앞선 카운팅을 정확하게 안 해봐서 사실 이렇게 하락이었는데 계속해서 지금 한 3일? 아니다. 한 6일째, 일주일째 하락하고 있죠. 하락 뒤에 지금 신고점을 갱신하러 갈지 아니면 추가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상방을 가건 하방을 가건 간에 여기서는 반등 지점이다. 반등이 와서 피보나치 0.5 구간까지는 반드시 터치하고 내려갈 거다. 아무리 못 올라와도 382 구간 있죠. 49,250 여기까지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롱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마 1차 수익 실현은 지금 여기서 매수한 롱매수는 1차 수익 실현 아마 여기서 382 구간쯤에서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2차 수익 실현은 피보나치 0.5 구간이 아까 이쯤이었죠. 이 즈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손절, 제가 분석이 틀렸으면 손절을 쳐야겠죠. 손절은 당연히 어디서 쳐야 될까요? 손절 어디서 쳐야 될까? 제가 늘 하는 말, 손절은 어디서? 내 분석이 틀렸다고 생각되면 바로바로 손절을 합니다. 내 분석이 틀렸다고 생각되는 지점이 어디예요? 바로 여기죠. 저는 이 하단 트렌드 라인에서 폴링 웨지 패턴이 완성되면서 그 다음에 상승 divergence가 출현되면서 그러면서 상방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제 분석이 틀릴 수도 있죠. 이대로 떨어진다라고 하면 divergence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상승으로 추세가 전환돼야 되는 시그널임에도 불구하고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에 손절을 쳐야 됩니다. 손절 라인은 아까 조금 전에 저점이었던 여기가 얼마야? 43,750 정도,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기준으로 잡고 롱매수 들어갔습니다. 올라가면 계속 홀딩하다가 여기서 1차 익절, 그 다음에 여기서 2차 익절 할 거고, 떨어지게 되면 여기서 손절을 칠 거예요. 보시면 제가 늘 이야기하는 손절 라인이 명확하고 그 다음에 수익 실현 구간은 먼데 손절 라인은 짧게, 그러니까 최대한 손실이 나더라도 조금 나고 수익이 나면 많이 날 수 있는 자리를 찾아 들어간다 라고 제가 항상 이야기하죠. 그래서 좋은 자리 찾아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좋은 자리라는 건 어떤 자리? 손절을 조금만 칠 수 있고 수익을 본다면 많이 벌 수 있는 자리, 최대한 손익비가 좋은 자리, 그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좋죠. 그래서 분석이 맞을지 틀릴지는 모르겠지만 맞는다라고 하면 수익이 제법 있을 거고 틀린다고 하면 좀 손해가 좀 나겠죠. 어쨌든 손익비 측면에서나 뭐 진입 근거 측면에서나 나쁘지 않은 자리라고 생각을 해서 롱매수 들어갔습니다. 이 이후의 걸 좀 볼게요. 사실 이제 여기서부터 반등이 나온다고 했었을 때 저는 이제 추가 하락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일봉으로 보면 좀 올라갔다가 추가 하락이 한 618 찍어볼게요. 한 38,000 정도? 38,000, 9,000 정도까지 하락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대로 신고점을 돌파할지 안 돌파할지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ABC로 피보나치 0.5 구간 대충 한 이 정도까지 올라온 뒤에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지 안 그런지를 알아보려면 여기가 impulse고 여기도 impulse면 535 ABC를 확률이 있고, 또는 1, 2, 그러니까 상승 1파, 1파, 그 다음에 3파, 1파, 2파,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갈 경우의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가 ABC로 1파동이 나온다 하면 335 ABC 보나마나 뻔하니까 여기는 무조건 숏을 보면 될 것 같고, 여기서 impulse가 나오고 여기서도 impulse가 나온다 하면 535 impulse 확률도 있고, 또는 1, 2, 1, 2를 할 확률이 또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는 숏을 조금 카운팅을 정확하게 해서 보수적으로 좀 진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거는 며칠 뒤의 이야기니까 이거는 나중에 고민 걱정하는 걸로 하고, 그리고 그때 파동 올라갔던 모습을 보고서 숏 칠지 안 칠지를 그때 가서 결정해도 되는 거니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단기간은 이 폴링 웨지 패턴이 완성돼서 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마 이게 내일 아침쯤이면 판가름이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틀렸는지, 만약에 틀렸다라고 하면 내일 아침까지도 안 갈 것 같고, 오늘 뭐 한 밤 12시, 1시면 떨어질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반등 올라와서 위에까지 올라오겠죠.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는 좀 괜찮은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 조금 애매하네. 나머지 alt는 어떤가 모습이. BNB도 시간봉으로 보면 상승 divergence 있죠. 이렇게 가격은 떨어졌는데 RSI는 올랐죠. 그래서 BNB도 좀 오를 것 같아요. 이렇게 비트랑 메이저 alt랑 가는 방향이 비슷하면 신뢰도가 훨씬 높아지거든요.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랑 차트가 거의 비슷하네. 지금 이대로 반등 오면 4시간봉 상승 divergence 있거든요. 이더도 그렇고 라이트코인도 그렇고 뭐 4시간봉으로 봤었을 때 상승 divergence가 있으면 제법 반등이 크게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이제 비트가 올라주냐 안 올라주냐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이대로 떨어지면 손절을 쳐야 되고 올라주면 수익 실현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아직까지는. 아무튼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 다음에 손절 라인 정했고, 타겟 가격, 타겟 프라이스 정했고, 그 다음에 올라갔던 모습을 보고 이게 ABC로 올라가 간 파동이 첫 파동이 나오면 이게 무조건 A 파동이겠죠. 그 다음에 C가 나오면서 다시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기 C 완성되면 숏 포지션으로 나중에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 이 구간쯤 될 거예요. 이 가격대쯤 그럴 거고, 혹시나 내가 틀렸을 가능성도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여기서 임펄스 파동이 나오고 조정오고 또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나온다 이러면 무조건 숏치기는 좀 부담이 된다는 거죠. 그때는 좀 능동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분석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